운동장에서 연못으로 가는 건물 뒤쪽으로 걸어가다 보면은 이렇게 건물 벽에 붉은 인동이라는 것이 보일 거예요. 밑에 다른 식물과 같이 심겨져 있고요. 요 이파리가 아니고 여기, 여기서부터 보이기 시작하죠. 분홍색, 어, 꽃과 잎, 이게 바로 붉은 인동입니다. 오늘 아침에 보니까 꽃이 많이 피었길래 한번 찍어보았습니다. 참 아름답죠? 그런데 너무 높이 피어서, 어, 꽃을 자세히 볼 수는 없네요. 내 키가 너무 작아서. 오늘 아침에 연못을 찍어보았습니다. 요 앞에 보이는 것이 바로 앵두나무예요. 매실나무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이는 것은 백합입니다. 저 멀리 빨간색은 패랭이와 작약이에요. 백합이 지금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위에 꽃망울이 맺혀졌는데 조금 더 기다리면 아름다운 백합꽃이 필 것 같습니다. 패랭이가 활짝 폈죠? 그리고 패랭이 옆에 보이는 카네이션은 스승의 날 어떤 선생님께 들어온 카네이션을 여기다가 오랫동안 볼 수 있도록 심어놨습니다. 안젤라 장미와 작약이에요. 저 멀리 노란 장미도 보이네요. 러시안 세이지와 체리 세이지예요. 얘네들은 허브라서 잎을 손으로 건드린 다음에 손을 냄새 맡아보세요. 향기가 너무 좋아요. 이 꽃도 참 예쁘죠? 빨간색과 흰색이. 여기에 여러 종류의 수국을 심어 놓았어요. 목수국, 산수국, 어, 색깔이 변하는 수국. 나중에 꽃이 피면 잘 관찰해 보세요. 저 멀리 분홍색 꽃은 낮달맞이라고 하는 꽃이에요. 키는 작은데 꽃은 꽤 커요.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면서 요맘때 아름다운 분홍색으로 이렇게 화단을 꾸며주고 있습니다.